안녕하세요. RoA_Darling입니다. 오늘은 지난 5월 말에 했던 로아의 50일 촬영 후기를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성장 앨범을 신청하지 않아서 집에서 셀프로 사진을 찍어주었습니다. 조금 엉성할 수는 있지만 특별한 기억을 남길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예상하신 대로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기 키우시는 분들 다들 아시죠? 아기를 꾸며줄수록 부모는 남루해진다는 사실을요. 이때는 마침 로아 고모가 놀러오셔서 어른 셋이 진땀을 빼며 이틀에 걸쳐 촬영을 했습니다. 로아는 운 좋게도 주변에서 물려받은 옷이 많아서 두 벌은 물려받은 옷으로, 한 벌은 인터넷에서 대여한 옷으로 촬영했어요. 로아의 착장 중에 돈을 주고 구매한 게 있다면 고모가 서프라이즈로 선물해주신 이 손뜨개 덧신 두 켤레가 유일합니다. 텔레파시가 통했는지 제가 빌린 의상 소품들이랑 너무 찰떡이었지 뭐예요. 그러면 로아의 50일 촬영 현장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의상은 우아한 흰 드레스입니다. 이렇게 작은 아기에게도 맞는 드레스가 있다니 너무 귀엽지 않나요? 헤어밴드 역시 물려받은 소품인데 찰떡으로 참 잘 어울리네요. 나름 숲속의 요정 컨셉입니다. 두 번째 의상은 깜찍한 스트라이프 원피스입니다. 형형색색 머리핀들과 로아 외할머니께서 보내신 꽃바구니의 띠지를 활용해서 선물은 나야 컨셉으로 찍어봤어요. 세 번째 의상은 셀프 촬영용으로 대여한 프리티걸이라는 이름의 의상입니다. 업체에서 보내주신 무료 소품들이 많아서 은색과 빨간색 소품들로 주변을 꾸며봤어요. 빨강빨강한 포인트들이 시선 강탈이네요. 그리고 대망의 메인 컨셉입니다. 제가 고른 프리티걸 컨셉의 핑크핑크한 소품들 전체를 배치해봤어요. 우리 로아는 인디핑크가 퍼스널 컬러인 것 같아요. 고모가 주신 신발 정말 소품들과 세트 같지 않나요? 자, 그러면 의상별로 완성된 사진들을 보여드릴게요.
어떤가요? 사진관 같은 퀄리티는 아니지만 저는 나름 만족합니다. 방구석에서 찍은 특별한 50일 사진, 나중에 우리 로아가 좋아해 줄까요? 포인트 역할 제대로 한 고모 선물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로아의 좌충우돌 50일 촬영기 끝!